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어, 오늘 연락을 받았습니다. 어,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민생당 순천 후보로 공천 확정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평범한 기도서, 정치 과정, 의무 과정을 다 졸업한 기도서, 고향, 형, 누나, 언니 같은, 동생 같은 기도서, 정말 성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여러분 받들면서 의정활동 하겠습니다. 거대 양당이 못 풀고 있는 꽉 막힌 숨통을 완벽하게 풀어내는 캐스팅보트 역할을 확실히 하겠습니다. 국회는 국민을 위해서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의 국회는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고 국민의 비평에 혹평에 온상이 되고 있습니다. 저 기도서가 대한민국 국회에 입성해서 꼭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서 정말 시원한 국회를 만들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저에게 주어 주십시오. 저는 부자 순천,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자 순천을 위한 여러 가지 공약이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관광 순천을 위해서는 죽도봉과 순천만 정원을 연결하고 구도심권인 중앙동, 향동 이것을 옥천과 연계해서 관광 게이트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전망 좋은 타워도 만들고 죽도봉에서 스카이 튜브 정거장까지 연결되는 케이블카도 설치해서 순천 오는 관광객이 원도심에 와서 맥주도 한잔하고 커피도 한잔 할 수 있는 그러한 타운이 형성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순천역을 완전히 개조를 해서 일본의 역세권과 같은 그보다 더 나은 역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순천에 일자리가 삼만 개 이상 생기고 투자도 일조 원 이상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갑니다.
우리 옆 벌교를 보시면 벌교가 우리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사람도 많고 잘 사는 상업적인 도시였습니다. 지금의 벌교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외곽도로가 발달되면서 벌교는 계속 소도시로 소도시로 낙후됐고, 또 벌교가 우리의 기대를 할 수 없는 읍성으로 전락했습니다. 순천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고흥에서 여수로 연결되는 연육교가 완성이 됐습니다. 순천도 벌교같이 되지 말한 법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직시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순천은 굉장히 중요하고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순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결정하고 계획하고 이러한 것들이 순천 시민들의 의견을 모아서 하나가 돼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결국 어떠한 지도자가 순천을 대표하고 어떠한 지도자가 전국 무대에 가서 순천을 위한 정치를 할 수 있느냐? 과연 그러한 힘을 가질 수 있는 정치인이 누구냐? 저는 시의원, 도의원을 하면서 의회 의원님들의 성향, 공무원들의 성향, 이러한 것들을 다 파악했습니다. 예산은 어떠한 방법으로 확보를 하고 정책은 어떠한 방법으로 만들어가는 것들인지 이러한 의무교육을 잘 받은 후보로서 순천 시민들의 사랑을 등에 업고 꼭 이십일 대 순천의 심부름꾼이 되어 여러분들이 바라고 제가 바라는 평범한 사람 기도서가 순천의 미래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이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꼭 기호 삼 번 기도서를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